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사월 삼일 사순 제사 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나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분의 증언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냈을 때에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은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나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가 그의 글을 믿지 않는다면 나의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세상에서 겸손의 가치는 여전히 중요하게 이야기되지만 사람들의 삶이 변한 것은 확실한 듯 보입니다. 이제는 자기를 표현하는 것의 중요성을 넘어 자신이 모든 것의 중심이자 기준이 된 지 이미 오래된 듯 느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 자신을 증명하는 데 익숙합니다. 물론 그것이 진정한 자신을 드러내기에는 아직 여러 문제를 느끼지만 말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예수님은 당신을 어떻게 드러내셨을까요? 우리의 무수한 표현들이 예수님을 정의하려 하고 설명하지만 예수님은 정작 당신을 어떻게 드러내셨는지 살펴봅시다. 오늘 복음은 그 내용을 담고 있으니 말입니다. 예수님은 증언이라는 표현으로 당신을 증명하지 않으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을 증언하는 것들을 열거하시는데 그중 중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예수님의 증명은 여전히 아버지에 초점이 모아집니다. 당신이 하시는 것은 모두 아버지가 하시는 것이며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기 증언이 아니라 당신의 일을 통한 모든 말과 행동이 당신을 증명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두가 아버지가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말한다고 설명합니다. 곧 그리스도는 아버지의 뜻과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그리고 무수히 많은 것으로 당신을 증언하는 중에도 사람들이 아버지의 뜻을 믿지 않는 것을 밝히시는 주님은 그 모든 것의 이유가 하느님을 말하고 율법을 지키는 의로움을 말하는 이 세상이 정작 원하는 것은 자신의 영광이라는 것을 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위해서 하느님도 성경도 모세도 이용하는 이들은 결코 그리스도를 믿을 리 없음을 처음부터 하느님이 알고 계심을 드러내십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우리를 구하시겠다는 아버지의 뜻을 드러내고 또 드러내셨습니다. 그런 주님을 보며 우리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은 여전히 말이나 표현보다 그의 일임을 느낍니다. 잘한 결과로서의 일이 아니라 과정이든 시작이든 그가 하려는 일들을 볼 때 그의 진심과 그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되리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부터 지금 우리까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일은 어떻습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